역시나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최형우 선수가 오승환 선수에 대한 축하와 존경의 의미를 담아 특별히 개인적으로 오승환 선수를 위해 준비한 선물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최형우까지?
최형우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와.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을 담은 감사패를 최형우 선수가 직접 준비했는데요. 직접 최형우 선수가 감사의 의미를 전달해 주겠습니다.
아, 솔직히 제가 제일 좋아하고 또 저랑 오랜 세월 같이 했던 이제 형님이 은퇴를 한다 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조그마한 감사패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감사패의 내용을 직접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존경하는 승환이 형, 사랑하는 나의 형님, 저희가 함께.